자, 오랜만에 정보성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또 말씀을 드린 이유가, 이 제네시스 브랜드, 특히 이 G80 차량 또는 지브이팔십 이런 제네시스 브랜드 차량을 살 때 형님들께서 정말로 이거는 잊지 말고 구입을 해야 됩니다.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벌써 눈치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파퓰러 패키지에 대한 얘기입니다. 이 파퓰러 패키지가 네 가지 옵션이 들어가서 한 번에 같이 네 가지 옵션을 넣어서 한 육십만 원 정도 싸게 장착을 하는 거예요. 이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면 항상 제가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네 가지가 같이 들어가는데, 이 열 컴포트, 뒤에 뭐 리어 커튼이라든지 열선 들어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전자식 계기판, 그 다음에 around view 들어가고 헤드업 뭐 이런 부분들이 들어갑니다. 이 네 가지 옵션이 들어가서 하이테크 패키지라고 해서 전자식 계기판 뭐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갔는데, 이 옵션이 없으면 일단은 차량이 옵션이 있는 것과 없는 거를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요. 만약에 파퓰러 패키지 들어간 게 구만에 삼천구백구십만 원이야. 근데 파퓰러 패키지 없는 게 똑같은 구만 킬로인데 그게 삼천구백이야. 구십만 원밖에 안 싸. 근데 형님들께서는 어, 이 차량은 같은 주행거리고 완전 무사고고 색깔도 동일하고 다 똑같아. 근데 이게 싸네? 라고 구입을 하시면 그거는 눈탱이 맞는다고요, 형님들. 그러니까 요새 차량들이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차량에 우리가 정말 추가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돈을 받는 거죠. 하물며 이 G80에 최대로 max로 옵션을 넣으면 이천만 원까지도 넣을 수 있어요. 네, 사륜 들어가면은 또 추가 붙죠. 네. 그리고 실내 에스디에스 투 뭐 이런 것들 넣으면은 또 추가 한 오백 되는데, 이제 오늘은 그런 것보단 일단 파퓰러 패키지만 있어도 된다는 겁니다. 그걸 어떤 거냐면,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차량을 사실 때 가장 먼저 보실 때 내가 G80을 살 거다. 자, 중고차 매장에 갔어요. 그러면 시동을 켭니다. 시동을 켰을 때 여기 앞에 요 계기판, 이 계기판만 보더라도 디지털 계기판이냐 아니냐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보이시죠? 그런데 여기서 아우, 아, 그냥 이렇게 딱 깜빡이를 넣어보는 거예요. 네, 보이시죠? 깜빡이 넣었을 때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줘야 됩니다. 이런 부분들. 근데 제가 네 가지가 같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야 돼요. 자, 이쪽에 보이실 거예요. 네, 위에 보이시죠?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내비 버튼 쪽 이쪽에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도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넣었을 때 around view 옵션은 들어가는 거는 당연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, 이쪽 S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증강현실 내비 있죠. 이 증강현실 내비 들어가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요 S 버튼, 요 증강현실. 네, 그래서 이 부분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옵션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하시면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없다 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옵션 자체가 빠진 거다. 근데 또 사륜이냐 아니냐도 형님들께서 뭐 사륜은 승차감 조금 떨어져서 이륜은 찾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제가 봤을 땐 이런 옵션들을 확인을 하시고 G80을 구입을 하신다고 하신다 그러면 어디 가서도 눈탱이 안 맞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이 없는데 내가 같은 가격 어 싸게 샀다 이러면 그게 싸게 산 게 아니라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G80 파헤치기라 그래서 요 정도 기본적인 popular 패키지 옵션은 무조건 달고 들어가야 이 G80을 타는 맛을 느낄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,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차량 소개가 아니라 좀 정보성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